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의 주변 국가들까지 러시아가 벌인 전쟁에 대항하기 위해 들고 일어서고 있습니다. 바로 발트해 소국 리투아니아의 이야기인데요. 지난 이십일일 러시아 언론 인테르팍스 통신은 리투아니아가 러시아 서부 역외 영토 칼리닌그라드주로 가는 화물의 운송 제한 조치를 철도에서 자동차까지 확대했다고 밝혔습니다. 역외 영토는 본토와 국경이 이어지지 않은 채 타국 사이에 고립된 영토를 말합니다. 러시아의 경우 이번에 고립된 칼리닌그라드주를 역외 영토로 보유 중입니다. 이에 러시아가 굉장히 격분했습니다. 아무런 힘도 없는 소국 주제에 나토라는 뒷배를 믿고 설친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그래서 리투아니아에게 당장 봉쇄를 풀지 않으면 대가를 치를 것이라며 엄포를 놓고 있는데요. 하지만 리투아니아는 마치 러시아가 이렇게 행동할 줄 알고 있었다는 듯이 묵묵부답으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봉쇄를 더욱 강화하며 러시아에 대한 압박 수위를 높이는 중인데요. 이에 따라 양국의 군사적 긴장이 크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재 리투아니아가 동원할 수 있는 병력은 현역 이만 명과 준군사 조직 만 오천 명뿐입니다. 국가 전체 인구수가 이백팔십만 명이라는 점을 생각하면 이는 결코 적은 병력은 아니나 세계 이 위의 러시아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굉장히 초라해 보일 정도인데요. 심지어 육군은 만 삼천 명뿐이며 주력 전차는 아예 없습니다. 그나마 십육 문의 펜자호비츠 이천 자주포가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으나 국가의 모든 포를 합쳐도 대한민국 한 개 포병여단과 비슷한 규모인 구십일 문뿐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비군은 더 참담합니다. 고작 육천 명에 불과하기 때문인데요. 이 정도면 러시아가 단 열 개 대대 전투단만 동원하더라도 리투아니아를 함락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리투아니아는 우크라이나에 대한 원조를 늘리고 있으며 러시아에 대한 제재를 추가하며 러시아에 맞서고 있습니다. 도대체 러시아가 리투아니아에 무슨 짓을 했길래 발트해 소국 리투아니아가 세계 이 위 군사강국을 상대로 이렇게 강경한 태도를 보이는 것일까요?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열흘 전 기사만 봐도 리투아니아가 러시아를 왜 이렇게 싫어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지난 유월 십오일 라트비아 언론사 발트뉴스는 러시아 국회가 발트 삼 국의 독립을 취소하는 안건을 논의 중이라는 사실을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은 발트 삼 국의 국민들에게 그다지 새로운 이야기는 아닙니다. 러시아 국회인 국가두마에서 일부 강경파 의원들은 전쟁 초부터 우크라이나와 발트 삼 국은 러시아 일부라며 이들 국가의 독립을 취소하고 러시아에 편입시켜야 한다고 주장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건 러시아의 극우주의자들 사이에서 굉장히 흔한 주장입니다. 그리고 푸틴 역시 그중 하나인데요. 이를 증명하는 것이 수발키 회랑에 대한 난민 공세입니다. 수발키 회랑은 폴란드와 리투아니아를 이어주는 길이 백 킬로미터의 좁은 회랑 지역인데요. 이 수발키 회랑 때문에 러시아가 칼리닌그라드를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리투아니아의 동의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지난 수년간 시리아 등지에서 확보한 중동 난민들을 벨라루스를 통해 수발키 회랑으로 보냈습니다. 친러 성향이 강한 난민들을 수발키 회랑에 거주하게 한 뒤 군사 개입을 통해 수발키 회랑을 빼앗으려 한 것입니다. 이 때문에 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발칵 뒤집혔는데요. 특히 리투아니아인들의 분노와 공포가 엄청났습니다. 국내에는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이지만 리투아니아를 비롯한 여러 국가들이 수백 년 동안 러시아 제국에 점령당하면서 많은 불합리에 싸워왔습니다. 쉽게 대한민국의 일제강점기 시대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나치 독일과 소련이 싸운 독소전쟁에서 이 소국들이 나치 독일 편을 들며 독립하려 했고, 소련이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에도 독립을 포기하지 않다가 수만 명이 목숨을 잃은 나라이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일부 국가들이 나치 국가 또는 나치를 도운 국가라는 오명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때문에 천구백팔십팔 년 팔월 자유의 사슬 사건으로 다시 한번 이 국가들은 러시아에 대응했습니다. 발트 삼 국의 국민들이 에스토니아의 수도 탈린부터 리투아니아의 수도 빌뉴스까지 육백 킬로미터에 걸쳐 일렬로 늘어서 손을 맞잡고 소련의 폭압에 저항한 것인데요. 그런데 그 수가 무려 이백만 명이 넘었습니다. 이 사건을 계기로 국론이 단결된 리투아니아는 천구백구십 년 삼월 십일일 소련으로부터 독립을 선언했고, 천구백구십일 년 팔월에 있었던 소련 보수파의 쿠데타 이후에는 소련 서기장 고르바초프와 러시아 대통령 옐친으로부터 독립을 확실히 인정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현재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의 외교관들은 다음은 발트 삼 국이라는 주장을 공공연히 떠벌리고 있으며, 러시아 의회는 삼십 년 전 인정했던 독립의 파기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리투아니아로서는 어차피 죽을 것이라면 제대로 맞서다 죽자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에 따라 양국의 갈등이 본격적인 무력 충돌로 발전할 기미가 보이는데요. 우크라이나발 전쟁으로 인해 지금 세계는 전쟁의 불씨가 옮겨붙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꺼리튜브였습니다.